안녕하세요. 긍정의 씨앗을 심는 그래쌤 정유진입니다. 이번에는 월간교육계획안과 주간교육계획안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놀이중심 교육과정의 변화를 담은 월간교육계획안과 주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연간교육계획안과 마찬가지로 유아의 흥미를 계획에 어떻게 반영할 것인가, 그리고 빈자리를 어떻게 마련할 것인가, 이 부분이 중점 포인트입니다. 이러한 중점을 반영해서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크게 대소집단 활동과 자유선택 활동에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자유선택 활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선택 활동을 계획할 때 선생님들이 어떤 부분들을 고민해야 되는지, 그리고 구체적인 변화의 사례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자유선택활동 계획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교실에는 쌓기, 역할, 언어, 수조작, 과학, 미술 영역 등 흥미 영역이 있습니다. 이러한 흥미 영역을 바탕으로 해서 생활 주제별 놀이를 흥미 영역별로 1개에서 3개, 4개 이상 계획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유선택활동 계획과 관련해서 제가 선생님들께 그럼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선생님들이 계획한 대로 아이들이 놀이를 하나요? 제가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아이들이 선생님이 계획한 대로 놀이를 하지 않는데 왜 선생님은 흥미 영역별로 이렇게 계획을 하시나요? 라고 제가 물어보면 가장 많이 나오는 답변은 그렇게 하라고 배웠으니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제와 관련해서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계획했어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자유선택 활동을 계획하는 것이 아이들의 놀이를 지원할 수 있는지, 다양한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고민해 봐야겠죠. 저는 놀이중심 교육과정이 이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한 번도 저희가 자유선택활동 계획을 이렇게 흥미 영역별로 계획하는 것에 의구심을 갖지 않았었는데 놀이중심 교육과정으로 바뀌면서 저희가 이런 부분들까지 유아 중심으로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게 만들었다는 점, 이 점이 놀이중심 교육과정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놀이중심 교육과정이 이렇게 강조되고 중요하게 대두된 배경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자유선택활동 계획 안 해도 되나요? 라고 선생님들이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자, 안 해도 될까요?
저의 답은 선생님의 선택입니다. 자, 놀이중심 교육과정에서는 선생님들이 자유선택활동을 계획하고 계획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의 선택사항으로 주고, 대신 자유선택활동을 꼭 계획해야 된다라고 하는 제한을 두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선생님이 나는 계획이 필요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계획을 하시는 거고, 아, 나는 계획이 없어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계획을 없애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유선택활동 계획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 아니다, 필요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선생님들, 이 각각의 선택사항에 따라서 선생님들이 고민해 보셔야 될 이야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유선택활동 계획이 필요하다라고 생각되시는 선생님들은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부분에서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유선택활동을 계획할 때 유아가 몰입할 수 있는 놀이를 선택하시는 겁니다. 기존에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있는 생활주제와 관련된 자료를 바탕으로 계획을 했다면, 이번에는 아이들이 정말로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놀이들을 한번 살펴보시고 고민해 보신 후에 계획에 넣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사가 아이들이 꼭 경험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되는 내용이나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내용들도 계획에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대신 선생님이 계획을 했다고 해서 아이들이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겠죠. 이 부분에서 선생님이 허용적인 마음을 가지고 아이들의 놀이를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에는 모든 영역을 계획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놀이중심 교육과정에서는 선생님이 주제와 관련해서 한두 개만 계획이 된다면 그것만 계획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희가 기존에는 5개의 흥미 영역이 있다면 이 흥미 영역별로 골고루 놀이를 계획했었잖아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수박과 관련해서 미술 영역과 수조작 영역과 관련된 활동만 계획이 된다면 이 부분만 계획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저희가 놀이를 계획할 때 항상 주제와 관련된 놀이만 계획하잖아요. 그런데 꼭 주제에 국한하지 않고 그 주에 또는 아이들이 흥미를 보이는 내용들 그리고 자료들이 있잖아요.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자료를 포함시킬 수도 있고 놀이도 계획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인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흥미 영역별로 모두 계획해야 되는 게 아니고 유아가 몰입할 수 있는 놀이만 계획합니다. 예시에서는 역할과 미술 영역 놀이만 계획되어 있습니다. 수박과 관련된 수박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 수박 꾸미기, 수박 공 만들기와 같이 유아가 즐겁게 놀이할 것 같은 활동 또는 유아들이 이야기한 놀이 중에서 계획할 수도 있고요. 많이 계획하지 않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제는 수박이지만 역할놀이에 미용실 놀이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주제와 관련이 없지만 유아가 흥미를 보이는 소재 또는 놀이들을 계획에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자유선택활동 계획이 필요 없다라고 생각되시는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중심 교육과정으로 변화하면서 교사가 흥미 영역을 정하기보다는 아이들이랑 같이 우리 반에 꼭 필요한 영역이 무엇인지 같이 정해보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그리고 영역의 구분을 딱 짓지 않고 그 영역에서만 이 놀잇감을 가지고 놀아야 하는 게 아니라 영역의 구분 없이 아이들이 섞어서 놀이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시는 선생님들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자유선택 활동을 영역별로 구분해서 계획하는 것이 꼭 필요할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시고 계획을 없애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자, 이렇게 만약에 자유선택 활동을 계획하지 않을 경우에는 어떻게 주간교육 계획 안에 반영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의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소집단 활동과 자유선택 활동을 섞어서 주제망 형식으로 계획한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몰입할 수 있는 놀이를 구분짓지 않고 함께 놀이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대소집단 활동과 구분 짓는다면 이렇게도 계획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놀이와 자유놀이가 나뉘고 자유놀이에는 흥미 영역이 따로 구분되지 않습니다. 미술 영역 놀이와 수조작 놀이 이렇게 계획되어 있어야 하는데 그렇게 나뉘지 않고 자유놀이라는 큰 카테고리 안에서 수박 아이스크림 가게 놀이, 수박 꾸미기, 수박 컬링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또는 교사의 계획대로 아이들이 놀이하지 않으니까 자유놀이 안에 내가 좋아하는 놀이 즐기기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유선택 활동과 관련해서도 정말로 고민할 부분들이 많이 있죠. 제가 이렇게 선생님들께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놀이중심 교육과정의 변화의 이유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대소집단 활동과 관련돼서 선생님들이 고민해 보셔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월간 교육계획안과 주간교육계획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